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볼 게임은 Big Bank Robbery Story라는 이름의 게임이고요. 은행 강도 게임인 것 같아요. 여기서 평평평 연기 나오고 있고, 난 여기로 들어가자. 띵. 여긴 뭐지? 여기에 이 친구들이 악당인가봐. 뭐야, 너 코가 왜 이렇게 커? <laughs> 코가 왜 이렇게 커? 뭐야? 좋아, 잘 들어. 보스가 돈 될 만한 작업을 가져왔어. 우리는 은행을 턴다. <laughs> 오, 뭐야? 오, 깜짝이야. 됐다. 아니, 에너지가 십 달았어요. 왜죠? 에너지 빵빵. 뭐야? 끼, 끼, 끼. 에너지가 십 달았는데 어떡하면 좋지? 끼. 에너지가 달아있어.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야. 왔어. 오, 이 친구도 에너지 달았네? 은행. 오, 뭐야? 아직 들어가는 거 아닌가 봐. 내 말을 잘 들어. 어, 뭐라고요? Explore place. 그러니까 은행을 탐험하라, 그런 얘기겠죠? 은행을 탐험합시다. 루루루루루루루루루. 뭐야 이거 곰돌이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곰과장님. 저 돈 맡기러 왔어요. 돈, 돈 이백 원 맡기겠습니다. 이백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이백 원 저금했어요. 대박이죠. 뭐야? 어? 뭔가 줍는 거야. 쪼, 쪼. 아이템을 찾아서 주워줍시다. 음식이 있네. 음식을 먹어서 에너지를 채우라고 이렇게 주는 거구만. 뭐야, 거기 다 열리나 보네. 좋아. 친구야, 너는 서랍장을 뒤지도록 해. 나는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아이템들을 찾도록 하겠어. 두루루. 내꺼, 내꺼, 내꺼. 음식 되게 많아. <laughs> 어, 뭐야, 똑같은 음식은 중복이 안 돼? 그럼 먹고 나서 하는 게 나아, 나은데? 뚱, 뚱. 아, 저 친구 먹었다. 그래도 먹어. 짭, 짭. 쥐다. 칙칙. 쥐 눈이 빨개. 무서워. 어, 무서워. 은행을, 은행을 털 시간이 되었다. 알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터는데요, 그래서. 오, 왔어. 따라라. <laughs> 따라라. 뭐야? 여자아이구나. 여기 경찰 아저씨들이 말하고 있어. 여자아이구나. <laughs> 여자아이로 변장했어. 아니, 치마 입고 여자아이로 변장했어요. <laughs> 라스. 오, 뭐야? 지금이야, 빨리 가. 알겠습니다. 어, 창고로 빨리 가자. 라스가 변장한 틈을 통해 가야 돼. 하.
하, 숨었어요. 비켜, 여기 내 집이야. 여긴 나의 공간이다.
하.
숨었어. 오, we did it! 우린 성공했어. 여기로 왔어. 여기서 밤까지 기다려야 돼. 돈이 계속 주는데? 돈을 어디에다 쓰는 거지? 이따가 상점 같은 데 가는 건가? 도둑들의 상점? 또로로로로로로. 여보세요? 여보세요? 핸드폰이 울리고 있어. 알고 있어. 빨리 받도록 해. 내가 받아볼게. 여보세요? 친구가 받았어요. 어, 훌륭한가? 훌륭한가? 어, 잘 이, 있나 내 부하들아. 좋아, 이렇게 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도록 해라. 알겠습니다. 대장님이 핸드폰으로 저희한테 명령을 하시는군요. 근데 문이 안 열려요. 아! 어, 무기를 드세요. 어, 무기다. 우, 무기, 친구야, 무기 들어. 여기서 무기. 잘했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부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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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 부셔, 부셨다. 오,
조심해. 여긴 함정이 있어.
알겠어. 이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여기로 올라와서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뭐야, 함정이 되게 볼품 없잖아. 이거 열리겠죠? 무슨 소리야? 코, 블록시 콜라 먹고 새거 짚고 좋아. 아! <laughs> 아! 뒤돌다가 함정 건드렸어. 으. <laughs>
가자.
우리에게 막대기가 있어, 친구야. 은행을 은행을 털자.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범죄자 루시. 루시는 악당이 되어버렸다. 어, 뭐야. 이거 열어보도록 해. 클릭해서 열어야 돼, 친구야. 아무것도 없다.
하.
이거 뛰어내리는 거 아닐까? 어, 뭐야. 금고지기가 잠을 자고 있어요. 어? 어? 무슨 일이지? 뭐야? 너희는 누구냐? 뭐야, 뭐야, 뭐야? 어? 오, 뭐야? 아니, 근육! 근육 빵빵! 근육 보세요. 오, 대박이야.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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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차! 차! 아, 아, 아파. 회오리! 같이 때려줄게. 좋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짜.
친구야, 너 에너지가 너무 많이 달았는데?
짜짜짜짜.
아파. 아파. 좀 멀리서 때려. 됐다. 어,
어, 우리가 열쇠를 빼앗았어.
잘했어, 친구야. 엘리베이터를 타자. 아래로 띵, 아래로 눌러. 띵, 아래로 가주세요. 띵, 안 가죠.
케이크 하나 먹을까? 줍줍줍. 오, 에너지 꽉 찼어. 대박이야. 찡. 이 층. 똥. 이 층으로 가는 건가 봐요. 그쵸? 오, 왔어. 오, 뭐야. 이 층에 벌써 와 계신데? 여기 여기 우리 대장님이랑 대장님의 부하. 그쵸? 뭐야? 우리는 보안 설정을 꺼야 한다. 알겠습니다, 대장님. 근데 여기까지 침투하신 거 보시면은 저희가 안 꺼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친구 여기야. 내가 볼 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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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부셨어. 내가 부셨어. 가자. 뚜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점프 점프. 오, 레이저다. 오, 레이저. 금고다. 금고를 잘 부시면은 돈이 나올 거야. 뭐 나왔어? 돈 나왔어? 와, 케이크가 나왔잖아. 세상에. 아! 아! 친구 레이저 다음은 에너지 달아 조심해. 샷! 여기도 있었잖아. 일로 와서 여기서 때려. 똥똥. 돈, 피자. <laughs> 내가 다 먹었다. <laughs> 내가 다 먹었다. 야, 맛있게 짝짝짝 내가 다 먹었다. 점프해주고 여기 들어가지고 루루루. 친구야, 너 음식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식이 없네 혹시? 여기 음식 있을 거야. 틱스, 이건 돈이야. 이것도 돈이야. 왜 돈이 나오지? 호이. 우또 우또 빠지면 안돼. 알지? 아! 친구 어디 갔어? 빠졌니 혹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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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쭉쭉쭉. 다 먹었다. <laughs> 케이크 하나 먹어야지. 음, 맛있죠. 뭐야? 전부 다 부시세요. 어떻게 부셔? 뭘 부셔요? 아래에 있는 걸 부시는 걸까? 아, 이거 부시는 거야. 하야, 하야, 하야. 호다다, 호다다. 오, 제제제. 이게 그건가 봐요. 그거 뭐죠? 그 보안 기계. 뭐라고 하지 그런 거를? 몰라. 컴퓨터. <laughs> 아니, 컴퓨터도 부시는 거잖아 진짜로. 컴퓨터 부셔. 저기 돈 있다. 그쵸? 컴퓨터 부시고. 어! 오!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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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으, 내가 싸우고 있어 친구야. 걱정하지 마. 내가 싸워줄게. 아, 내가 다 이겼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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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가 싸워줄게 싸워줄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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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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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휴. 케이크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저 에너지 채웠어. 친구가 음식을 먹어야 돼. 내가 음식 혹시 다 먹어서 그런 거니? 아닌데? 너도 아까 음식 들고 있는 거 봤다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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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됐다. 아직도 남았어? 아, 위에 두 개가 남았네. 점프. 점프. 친구한테 음식 주고 싶다. 못 줘. 떨어뜨리기 눌러봤는데 안 줘줘요. 다음에 음식 나오면 친구 줘야겠다. 예, 열렸다. 뭔지 모르겠어. 여기 맞아? 어, 뭐야? 음식 있었네. 왜 안 먹었어? 여기 아니야, 엘리베이터? 여기 맞잖아. 여기 맞아요. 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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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쩍. 뭐야, 케이크도 있었네. 블록스 콜라도 있고, 이 녀석. 음식 없는 척을 하고 있었다니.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음식이 없는 척을 하고 있었어. 오로로롱. 삼 층. 경비원들이 많고 피자들이 널려있네요. 뭐야? 여기 피자들도 아마 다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겠죠? 아마 에너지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다 피자를 맵 제작자분이 놔두셨나봐요. 하하. 다 물리쳐. 아! 너무 세. 같이 때려줘 이거. 됐다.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묵어. 피자 묵어서 없애고 다시. 아, 뭐야. 아, 피자 못 먹어. 피자. 피자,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먹고 싶어요.
가자. 가자. 저 친구는 피자 먹었네. 대박이다. 허. 아. 허. 허. 오? 비밀번호를 찾아라. 문을 부셔서 비밀번호를 찾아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밖에 나갈 수 있어. 알겠어. 내가 부셔볼게. 부셨어. 융. 오! 이 금고에도 있는 거 아닐까? 비밀번호가? 님 음식. 음식 주세요. 전 음식이 필요합니다. 오! 아, 돈만 나왔네? 돈만 나왔네? 우루루루루루. 이 층에 뭐가 있을까? 이 층에도 돈밖에 없잖아. 뚜루.
어? 뭐야? 아, 여기 이어져 있었네. 친구 여기 이어져 있었어. 거기 이어져 있어. 여기 부셔야 돼, 여기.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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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됐어. 어, 함정 엄청 많아. 함정 조심해서 점프해서 일로 올라가서. <laughs> 함정이 굉장히 많죠? 조심해서. 코드를 찾아야 돼. 어, 뭐야 이거? 나 뭔가 눌렀어. 르렁. 내가 찾은 거 아닐까? 어, 코드다. 오칠칠공공. 찾았다. 우와, 내가 찾았어, 친구야. 오칠칠공공이야. 여기서 그냥 키보드 치면 되나? 오칠칠공공. 또로로. 오! 찾았어! 내가 찾았어. 대박이지. 루시는 완전 고수지. 내 비밀번호 찾았어, 친구야. 블록시콜라 한 입 먹자. 한 입 더 먹자. 됐다, 에너지 구십구 됐다. 오! 엘리베이터가 잠겼어. 여기로 가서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길을 찾자. 저 친구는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그냥 냅두겠습니다. <laughs> 그냥 냅둬. 열쇠를 찾으시오. 알겠습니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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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블록시콜라 또 나왔다. 대박이다. 어, 친구 없어졌어. 저 혼자밖에 안 남았어요. 항상 스토리 게임 하면은 저 혼자밖에 안 남죠. 쭉, 쭉, 쭉 없어. 저기에도 뭐가 있나? 아, 점프맵이네 이거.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여기서 일로 올라가고요. 여기로, 여기로 이거 열어줘. 그렇지. 아이템을 챙겨주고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옆으로 가서 여기로. <gasps> 열쇠다. 열쇠 찾았다. 쭉. 이 친구 없는데? 나밖에 없는데? 왜 자꾸 저 친구가 말하는 걸로 나오지? <laughs> 오! 이십 초 안에 엘리베이터로 가야 돼! 어... 엘리베이터로 가자. 엘리베이터 어떻게 가지? 일로 가나? 이다! 열렸다! 아싸, 열렸다. 열렸다. 예! 저 친구 없는데, 저 친구 이제 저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왜 자꾸 저 친구가 <laughs> 얘기하는 걸로 나오지? <laughs> 뭔가 이상하구만. 음, 뭐야, 내 얼굴 왜 이렇게 나와? 우린 어디로 가야 될까? 음, 금고. 금고를 가자.
금고. 금고에 돈이 많을 거야. 아니, 폭탄을 이렇게 많이 설치하셨다고요? 뭐야?
우리는 불꽃놀이를 할 준비가 됐어.
불꽃놀이 수준이 아닌데요. 다이너마이트잖아요.
어, 잠깐 기다려라 부하야 하면서.
뭔 소리야? 어?
거기 멈춰라!
누군가 왔어요. 어? 점점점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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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인데? 점점점 점점점. 오! 아니, 여기 사진 위에 그림 있는, 액자에 그림 있는 아저씨 나왔다. <laughs> 듀크. 듀크라는 이름의 아저씨가 나왔어요. 은행의 주인이신가봐요. 그쵸? 오! 아니! 아니, 에너지가 <laughs> 만 이천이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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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픈데요? 아, 너무 아픈데요? 으.
살아남아라! 살아남아라! 아, 아프다.
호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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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혼자서 깰 수 있는 거야? 아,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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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뭐야, 뭐야. 아, 너무 아파요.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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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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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폭탄. 폭탄에 부딪히게 만들어. 어, 부딪혔다. 아. 에, 뭐야, 이거 뭔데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laughs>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어디 가지? 바나나 더 던져주세요. 바나나. 저 못 때리겠어요. 어, 폭탄 던지다.
똑똑딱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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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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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이 바나나 있어요. 바나나 밟아보세요. 바나나로 유인.
우와!
좋아, 좋아. 아, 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laughs> 어, 너무 아파. 뺑글뺑글 돌면서. 뭐야. 아니, 우리를 도와주는 거 맞아? 우리 도와주는 게 아닌 것 같아. 일로 가서 바나나 밟으세요. 그렇지. 아, 바나나를 밟으면 이게 생기는 거구나. 퍼지는 게. 오케이. 바나나 한번 밟을 때마다 에너지 한 이천씩 다시는 것 같아요. 듀크 아저씨. 그쵸? 바나나 또! 대장님 빨리 바나나 던지세요. 뭐하세요? 그렇지. 잘하셨어요. 그렇지. 뭐야, 장판이. 장판 이거 퍼지는 거 왜 두 개야? 장판 공격 두 개야 왜? 너무하잖아, 두 개는. 도망가.
슉슉슉 돌면서 바나나 좀. 뭐야? 피티 체조하더니 에너지 찼어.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바나나 빨리 던져요. 폭탄 던지지 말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피티 체조하면서 에너지 차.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됐다. 아, 한 번만 더 넘어뜨리면 되겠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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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거 하나 피해주고, 두 번째 피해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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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던져주세요. 빨리. 너무 무서워요. 호이. 언제 던져요, 대장님? 바나나 좀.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여기요, 바나나, 바나나. 좋아, 좋아, 좋아. 으, 에너지를 남으셨군요. 아, 이겼다. 와, 이겼다. 하, 이겼다. 이제 그만. 뭐야? 난 너무 지쳤다. 지치셨군요. 뭐야? 어? 이건 무슨 소리지? 오! 폭탄 터진다! 모두 숙여! 어. <laughs> 오! 금고 안에 보이세요? 엄청난 숫자의 <laughs> 엄청난 숫자의 아이템들이. 예. 돈 주세요. 돈 어떻게 먹어요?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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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돈, 돈, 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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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돈, 돈, 돈. 오! 오, 아니야. 지금 로비 갈 때가 아니에요. 로비 갈 때가 아니에요. 이거 빨리 먹어. <laughs> 돈 먹어, 돈 먹어, 돈 먹어. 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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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주세요. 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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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돈. 에, 돈, 돈 많이 벌었다. <laughs> 여기가 다 벌었다. 와, 오천이백 원 벌었어요, 여러분. 로비로. 이게 엔딩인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엔딩이 세 종류가 있었어요. 보시면은 금고 엔딩이 있었고, 탈출 엔딩이 있었고, 지하로 가는 엔딩이 있었는데, 저는 금고 엔딩을 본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돈이 있는데 이 돈으로 뭐 하는 걸까요? 아, 돈으로 이걸 사는 걸까 혹시? 칠백 원이 있어야 돼. 어? 이상한데? 돈으로 뭐 사는 거야? 스몰. 어? 아, 캐릭터 크기도 조정할 수 있었네? 몰랐다.
돈이 있는데? 돈으로 뭐 하는 거야? 아, 설마 돈 그냥 점수인가? 돈은 그냥 점수였나봐. 여기 돈 점수 뜬다, 그쵸? 아니, 괜히 열심히 했네. <laughs> 난 아이템 살 수 있는 건 줄 알았지. 어이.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해본 게임은 금고, 은행, 은행 강도 스토리라는 이름의 게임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laughs> 안녕! 럭키루시였어요. 안녕! 뿅.